우리 중생의 불행은 어디서 오는 것인가? 우리 중생이 우주의 도리 그대로 하나로 생각하면은 불행이 생겨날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 공해 문제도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또는 그 과거에 무슨 주의, 무슨 뭐 공산주의 또 무슨 주의 뭐다 그런 주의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참다운 행복을 위해서, 참다운 평화를 위해서, 참다운 평등을 위해서 다 공헌하기 위해서 그런 주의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제대로 못되고 허무져 보지 않습니까? 어째서 그런 주의들이 제대로 오랫동안 남아있어 가지고서 인류사회의 그런 행복을 위해서 공헌하지 못하고 그렇게 무너졌던 것인가? 이런 것은 참다웁게 하나의 도리를 몰라서 그럽니다. 저 사람이나 나나, 또는 정치를 하는 사람이나 또는 정치를 받는 사람이나 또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가 다 본래로 하나의 생명이다. 이런 도리를 안다고 생각할 때는 저절로 저절로 평등사회가 되고 저절로 또 모든 그런 분배도 같이 똑같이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데, 우리 중생들이 자기라는 것은 내 몸뚱이가 이것이 내가 아닌가.
따라서 자기를 낳아준 부모만 소중하고 다른 사람 부모야 내가 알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나누어서 보는 그런 마음 때문에 모든 그런 죄악의 씨앗이 거기에서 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의 도리, 하나의 도리, 하나의 부처님, 하나의 하나님 이름만 다르게 똑같단 말입니다. 다 브라흐마신 또는 부처님, 하나님 또는 알라신, 마호메트 알라신 모두가 다 그때그때 그 나라 민족의 풍속이나 언어에 따라서 다시 표현된 것이지 근본 뜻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알으셔야, 그래야 이제 현대 이 세계적인 문화 정보 사회에서 적응된 우리 그런 이해 방법이란 말입니다. 그 하나의 도리란 것은 그런 성인들의 말씀을 그런 많이 하고 있고, 또는 철학자도 여러 가지 철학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귀추는 돌아갈 곳은 다 모두가 다 하나의 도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도리는 그런저런 알만도 하지만은, 그럼 하나의 도리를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자기 생명과 일치를 시킬 것인가, 이런 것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부처님한테 부처님이 간직하고 있는 또는 원래 진리가 간직하고 있는 그런 공덕을 절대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진리라는 것은 그냥 하나의 도리나 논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는 그 모든 성품 공덕이 다 갖추고 있단 말입니다. 가령 우리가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 우리가 한다 하더라도 그 부처님은 그냥 단순한 부처님이란 그런 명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가운데는 또 여러 가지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이제 아까 보리방편문을 외웠습니다마는 보리방편문 그런 가운데도 청정법신이라 또는 원만보신이라 또는 천대화신이라 이제 그런 속성 거기에 따르는 공덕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처님이 우주와 더불어 있는 끝도 가도 없는 무량무변한 그런 자리로 부처님을 본다고 생각할 때는 청정법신입니다. 또 그 청정법신은 그와 같이 단순히 그것이 끝도 가도 없는 우주와 더불어 있는 하나의 생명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는 자비나 또는 지혜나 모든 능력이나 그 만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자리가 원만보신입니다. 그런 자리를 근거로 해가지고서 이루어지는 이 사람이 태어나고 또는 다른 동물이 태어나고 또는 여러 가지 천차만별로 우주의 천차만별이 모든 존재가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는 이것은 1100억 화신인 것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어렵다고 생각을 말으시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꼭 우리가 어느 누구나가 다 알아둬야 될 근원적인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믿는 또 내 생명의 본 바탕이 부처라고 하면은 부처가 대체로 어떤 것인가, 그런 정도는 아주 그 난해한 그런 도리는 모르거니와 우선 세 가지 네 가지 그런 정도 알아두셔야, 그래야 불경을 보시더라도 그때그때 의심 없이 알 수가 있는 것이고, 남한테도 자기 신앙을 전수할 때도 알 수 있게 우리가 전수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꼭 그 청정법신은 이것은 우리가 우리 본래 생명, 우주의 본래 생명이 바로 부처님인데, 그 부처님의 무량무변한 한도 끝도 없는 우주와 더불어서 끝도 없는 무량무변의 그런 자리가 청정법신이고, 다만 그와 같이 끝도 끝도 없이 우주의 광대무변은 그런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 한 여러 가지 그 우리 법신 가운데 이것저것 다 공덕이나 재나 모두가 모든 성품 공덕이 들어있는 그런 공덕자리, 지혜 공덕자리가 이것이 원만 보신이란 말입니다. 보신인 것이고, 또 그 법신과 보신을 근거로 해서 이루어지는 이 현상계라든가 또 자기라는 존재라든가 그 모든 변화하는 이 일체 만유의 자리, 이런 자리가 1100억 화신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원래 셋으로 나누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진리에 포함된, 하나의 그런 부처님한테 포함된, 하나의 하느님한테 포함된, 하나님 부처님 절대로 둘이 아닙니다. 다만 언어상 그 지역상 달리 표현된 것이지 성인들의 말씀은 진리가 절대로 둘일 수가 없단 말입니다. 오늘날은 이 지구촌 시대 아닙니까? 따라서 다른 종교, 다른 지혜, 다른 그 논리, 다른 철학 둘이가 다 이해를 해서 모든 진리가 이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하나의 진리로 우리가 통일을 시켜야 한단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선 자기 마음도 불안스럽고 또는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그 무수한 난관에 봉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 이론적으로 막힘없이 훤히 트인 마음을 가져야 한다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 존재의 근원이 무엇인가, 우주의 존재의 근원은 무엇인가, 이렇게 알아보면 참 마음이 편한 것입니다. 성자의 말씀들은 모두가 다 우리 마음을 편안히 하기 위해서, 우리 행복으로 이끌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란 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이것은, 눈에 보이는 건 이것은 불교 말로 하나의 상이란 말입니다. 즉 말하자면 상이란 말은 가짜란 뜻입니다. 우리 중생들이 보고 느끼고 분별하는 것이지, 성자가 본다고 생각할 때는 상이란 것은 이것은 하나의 거품에 같단 말이에요. 안개나 같고 또는 그림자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금강경은 여러분들께서도 그 독송을 많이 하시지요. 금강경 가운데 약견 재상 비상 직견열애라. 만약 우리 중생이 그 우리가 보는 좋다 굽다 또는 나다 너다 이것이다 저것이다 그런 상이 상이 아닌 것을, 그런 상들은 모두 허망한 것인데 그런 상이, 그런 허상이, 그런 망상이 상이 아닌 것을 분명히 본다고 생각할 때는 직견열애라. 바로 부처님을 배울 수 있단 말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간단명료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명색분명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수학같이, 수학 공식같이 그야말로 단순 단순 직결입니다. 우리 중생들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면으로 보나 정확한 진리란 말입니다. 우리 중생들은 허망은 잘 못 봐서 중생의 번뇌에 가려서 우리 허상을 본단 말입니다. 따라서 그런 허상을 중생들은 허상이라고 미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 허상이 정말로 없다는 것을 안다고 생각할 때는 그냥 그 즉시에 우리가 참말로 진정한 도리, 진정한 진리를 본다면, 진정한 도리가 무엇인가? 바로 부처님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부처님께서 저 공중 어디가 계신다. 아, 부처님은 극락세에 계신다. 나는 여가 있고 대상적으로 부처님은 저만큼 계신다. 이런 것은 불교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방편인 것이지 불교가 아니다. 진리도 아닙니다. 천지 우주가 간격도 없이 빈틈도 없이 진리로 충만히 있습니다. 비록 금생에 나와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여러 박약한 사람도 있겠지요. 또는 정신 이상자도 있겠지요. 여러 면에서 우리의 그 존재가 과거 전생에 없다라서 금생에 제한된 몸을 받는다 하더라도 우리 마음자리, 우리 마음이 간지고 있는 그 자리는 다 똑같습니다. 개발을 좀 못하고 더하고 그 차이뿐입니다. 따라서 절대로 우리가 남을 무시할 아무런 자격도 없고 아무런 필요도 없단 말입니다. 어느 누구한테나 자기 아들이나 자기 딸이 혹시 과거 전생에 우리가 잘못 지어서 병신으로 태어났다고 합시다. 벙어리로 태어나고 또는 귀머거리로 태어나고 그랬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 형식뿐인 것이지 겉만 그런 것이지 그네의 마음은 똑같이 우리 마음, 예수 마음, 공자 마음 똑같은 마음입니다. 똑같은 마음으로 가지고 있더니 우리가 누구를 무시하겠습니까?
따라서 우리 인간이 행복은 이것은 진리와 더불어서 행복이 됩니다. 진리 없이 절대로 행복이 못 되는 것입니다. 항시 진리와 행복은 정비례합니다. 진리에 밝으면은 우리는 어느 때 언제나 행복스러운 것이고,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은 아무리 지위가 높고 아무리 돈이 많이 있고 어떠한 그런 물질적인 혜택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로 해서는 우리 행복을 보장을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깊이 생각하시기 바라십시오. 진리는 어려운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인들 말씀은 간단명료합니다. 천지 우주가 오직 이것은 부처님의 몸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어느 것도 부처님 아닌 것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깨달아서 밝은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예수 같은 눈으로 보고 또는 공자 같은 눈으로 보고 노자 같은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모두가 다 찬란스러운 광명의 생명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우주는 바로 우주 자체가 생명인 동시에 하나의 광명이란 말입니다. 이런 것은 비단 우리 불교인뿐만 아니라 현대 물리학자들은 다 증명을 합니다. 물질을 분석하고 분석하면은 광량자라. 우주의 장에너지를 구성한 것은 하나, 이것은 광량자, 그 광명이 우주를 구성한단 말입니다. 현대 물리학도 우주란 것이 모두가 다 그 광량자라 하는 이 광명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현대 물리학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처님 제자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만 그 물리학자는 광량자, 우주의 기본되는 그 광명의 근본이 무엇인가, 이것만 모른단 말입니다. 우주를 구성한 그런 그 양자, 아주 어떻게 이 현대의 정밀한 현미경 놓고도 볼 수가 없는 그런 세밀한 것, 무엇이 무엇인가 모르는 것, 물질이란 것은 저 끝에 가서는 무엇이 무엇인가 모른단 말입니다. 빛으로만 존재하는 것이지 그것이 무엇인가를 현대 물리학에서 다는 규명을 못하는 것입니다. 어째 못하는가 하면은 그런 단계에서는 증명을 해야 증명의 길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한 무엇이 무엇인가 모르는 바로 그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처불자 성품성자 불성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진여불성이라. 진여불성은 꼭 외두십시오. 다른 어려운 것은 못 두신다 하더라도 진여불성이라. 우주의 근본 생명, 나의 근본 생명인 동시에 모든 존재의 근본 생명자리가 진여불성입니다. 따라서 물질이나 무엇이나 모두가 다 부처님 가르침은 이것은 일체가 유심조라.
일체가 유심조라. 화엄경은 부처님 가르침 가운데도 대집성된 부처님 가르침을 다 거기에 집합한 그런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화엄경의 방대한 가르침의 본뜻이 무엇인가? 이것이 일체 유심조입니다. 모두가 다 마음뿐이란 말입니다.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납득이 안 가시겠지요. 산도 있고 내도 있고 내 몸뚱이도 있고 다 있는 것인데 어떻게 모두가 마음뿐일 것인가? 우리 중생들이 잘 못 봐서 그럽니다. 우리 중생들은 겉만 보기 때문에 겉만 보면 이것저것 따로따로 구분이 있겠지요. 그러나 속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그 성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에, 본 바탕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모두가 다 진여불성 아니었기 때문에 다 똑같단 말입니다. 또 같은 자리를 알아야 그래야 이제 우리가 불경을 바로 아는 것이고 부처님 뜻을 바로 새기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생각해야 우리 생활에 있어서 모든 것이 순탄하게 다 풀려갑니다. 너도 부처님, 나도 부처님, 아들도 부처님, 딸도 부처님, 어느 것도 다 부처라고 생각하고 또 자연도 부처님 말입니다. 우리가 자연을 부처님이라고 생각할 때에 자연을 훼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물방울 하나 모두가 다 부처님 아님없다고 생각할 때에 우리 생활은 저절로 저절로 항시 감사한 마음에서 남과 더불어서 걸음걸음 걸음걸음 행복스럽게 우리가 살다가 또 죽은 다음에는 극락세계에 미처 못 가면은 천상 가는 것이고, 천상까지 미처 도달을 못하면 그때는 또 다시 사람으로 태어난단 말입니다. 진리를 알고 하는 생활이라는 것이 그 내일 죽고 모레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서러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갈 것인가 컴컴해야 하는지 서럽고 그럴 것인데, 죽자마자 또는 금생에 잘못 살았다 하더라도 임종 때라도 부처님을 생각하고 마음 바로 하면은 임종 때 그 마음 가지고 그때는 저승으로 가지 않아서 그냥 바로 극락세계에 왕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바쁜 우리 사바세계에서 우리가 잘 못 닦으니까 부처님의 자비심으로 해서 예수재라 미리서 닦아서 미리 닦아둬야지. <clears throat> 닦아 안 두면 언간에 그냥 죽음이 온단 말입니다. 죽음이란 것은 마치 바람 앞에 등불 모양으로 언제 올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미리서 닦아서 죽을 때 당황하지 않고서 자신 가지고 당당히 당당히 저승길에 가고, 또는 그와 동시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예수재를 모시면은 어떤 누구나가 아무리 못 태어나도 사람으로는 태어납니다. 조금 잘 태어나면 그때는 이제 천상 태어나고 말입니다. 보다 더 좋은 일 많이 하고 남한테 베풀고 그러면 그때는 극락하는 것이고 말입니다.
이렇게 하셔서 오늘 예수재가 이렇게 우리 불자님들, 반가운 불자님들 많이 모이시고 또는 우리 스님들도 많이 모이시고 그래서 아주 성황리에 잘 이루어져서 정말로 하여튼 오늘 이 법회 공덕으로 꼭 금생에도 오늘 자리를 모신 다음에 금생에도 모든 일이 잘 풀리시고 잘 풀리는 것은 우리 마음이 걸음걸음 부처님하고 가까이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부처님하고 가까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 이름은 부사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이제 자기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불러도 아버지가 얼마나 참 그리워집니까? 엄마, 엄마 불러도 엄마가 얼마나 더욱더 그리워집니까? 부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생의 근원적인 생명의 이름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은 그 명호 부사이라 이름 자체에 가서 부사의 연, 행복이나 지혜나 자비나 모두가 다 거기에 다 깃들어 있는 그 이름입니다. 한 번 부르면 한 번 부르만치. 그러기에 부처님 이름은 아가타약이라. 아가타약이라는 것은 무슨 면 만병통치약이라. 부처님 이름은 만병통치약입니다. 병이나 무엇이나 우리 번뇌나 부처님 이름은 한 번 부름만치 우리 업장이 놓아지고 우리 마음이 맑아지고 또 주변도 정화시킨단 말입니다. 비단 자기만이 아닌 것입니다. 천지 우주는 사실은 하나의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살면은 바로 살만치 우주가 그대로 정화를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서 오늘 예수재 더욱더 부처님한테 우리 신앙을 깊이 하시고 또 끝날 때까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무수히 많이 하시고 돌아가실 때도 아주 혼자 볼 것입니다만은 그 부처님 이름 그대로 차에서도 운전을 하시면서도 외시고 말입니다. 그렇게 하셔서 아주 부디부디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빌어 마지 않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